안녕하세요. PC방 아재 지니입니다. 오늘 t-rex 0.24.7 버전이 새로 나왔어요. 기존에는 nbminer 3.39.7 버전을 사용했는데 지금 현재 전기를 60 놓으면은 한 180에서 90W 정도 먹거든요. 네, 저는 65 정도 주고 200W 먹게 세팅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nbminer 사용할 때는 74% 정도 해가지고 한 58? 59 정도? 58, 59 왔다 갔다 했었는데 그 3070 모델이 3070 ti 모델이거든요. 이 모델이 상당히 온도도 괜찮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 아주 좋아요. 지금 해시 레이트는 한 장이 덜 나왔네. 59. 전기는 파워는 200W 정도 먹고요. 물론 저 파워를 60으로 줄이면은 한 185 정도 먹지만 해시가 조금 줄어요. 50한 8 정도로. 지금은 전기세에 대비해 해시가 최대한 높은 게 좋은 거기 때문에 여기 좀 더 올려도 되고요. 온도도 그 3080 Ti나 3080에 비해 온도가 상당히 착하고요. 59 정도 나오죠. 전기는 200씩 먹고. 근데 이번에 나온 t-rex 오버 설정은 똑같아요. 새로 나온 버전을 3080 Ti에 적용했더니 좀 온도가 조금 높아가지고 해시는 좀 더 나오긴 하는데 온도가 조금 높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건 nbminer 사용 중이고, 이 3070 Ti라는 모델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해시는 59, 60 정도 나오는데 전기는 200 정도. 물론 이제 논 3070보다는 전기는 좀 많이 먹지만 해시 레이트는 비슷하게 나오고 거의 똑같이 나오는 거죠.
중고를 아직도 중고가 170 정도에 거래되는 걸 알고 있는데 굳이 그거 살 필요 없어요. 현재 해시가 60 다 넘게 나오네요. 지금 방금 한 거라, 방금 저도 지금 깔아서 해본 거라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해시가 nbminer에 비해 약 1 정도 상승 효과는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온도도 3080은 지금 메모리 온도가 거의 100도가 넘어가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70도 선에 머물러 있죠. 코어 온도도 착하고, 지금 3080 Ti보다 3070 Ti가 가격적인 면에서나 아니면 이제 온도 관리 면에서나 훨씬 나을 수가 있어요. 지금 해시가 59, nbminer랑 별 차이가 없네. 이 해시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돼요. 코어를 70으로 한번 넣어줄까? 파워를 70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넣기 전 전기 한 215 정도 먹을 것 같은데, 해시는 60, 60, 61, 전기는 215 정도 먹네요.
코어는 별 의미 없고 65에 다시, 지금 코어를 마이너스 502 내려놨고요. 그 다음에 전기는 65, 60. 60 넘으면 전기 소모량이 한 185 정도 나올 거예요. 어? 괜찮네? 저번에 어떤 마이너 썼을 때 마이너스 502로 맞춰놓으니까 해시가 너무 낮아져 가지고 그냥 0으로 세팅하고 썼던 건데, 괜찮다. 전기는 200 주고, 아니 65 주고. 점점 마이너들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확실히 성능도 좋아지고 안정성도 좋아지고. 항상 말하지만 마이너를 하나만 테스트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그리고 새로운 버전 나오면은 무조건 다 테스트 해보세요. 왜냐면 전기가 적게 들든 그 다음에 아니면 해시가 좀 더 나오든 간에 조금이라도 업그레이드 향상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이너가 업데이트 되는 거니까 그냥 처음 돌리고 그냥 그대로 방치하지 마시고. 좋다. 242? 243. 이 정도면 그냥 논 3070하고 별 차이가 없네요. 아주 good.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